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이 절로 삼십삼 절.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아멘. 복되신 하나님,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은혜를 받은 자로서 또 다른 사람들에게 은혜를 나누어 주며 살게 하소서. 사랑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랑을 받은 자로서 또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풀며 살게 하소서. 사랑의 하나님, 이기적인 사람이 되지 말게 하소서. 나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이웃의 유익을 구하게 하소서. 나 자신의 기쁨을 구하지 말고 이웃의 기쁨을 구하며 살게 하소서. 어느 누구, 어느 무리, 어느 집단과 함께 하더라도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덕을 끼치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모나지 않으며 어울리기를 힘쓰고 누구에게나 편안한 사람이 되며 모든 사람 앞에 겸손하게 하소서. 사랑의 하나님, 주께서 영혼을 사랑하셨으니 먼저 부르심을 받은 자답게 모든 일에 모범을 보이게 하소서. 겸손과 온유한 마음으로 주님처럼 사랑하기를 힘쓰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게 하소서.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나 이방인들에게도 덕이 되고 유익이 되게 하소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먼저 생각하는 자가 되게 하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